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무한리필로 스시와 사시미를 맛볼 수 있는 어성일식을 가려고 하는데요. 앞전에 제가 좀 늦은 시간에 방문해서 재료 준비부터 여러가지 아쉬움이 있어서 리뷰를 해보았는데, 어, 사장님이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이번에 리뉴얼도 하면서 음식이 많이 개선됐다고 한번 드셔보시라고 하셔서 이렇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무한 리필이라는 컨셉인 스시 오마카세를 즐길 수도 있는 곳인데요. 제가 먹어본 어성일식의 샤리의 상태나 재료 수급 문제가 보완되었다고 하니 이번에도 제가 주관적이면서 개인적인 취향으로 오늘 어성일식에서 맛을 보고 다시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어성일식이에요. 도산공원 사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아주 넓은 홀이 보이죠? 나무 재질이 많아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넓은 다치가 있는 건 한국에서도 일본에서도 처음 보는 것 같네요. 런치 스시 오마카세는 오만 원이고요. 그리고 다른 세트 메뉴 음식들도 있네요. 디너에는 십만 원의 가격으로 사시미와 스시, 각종 요리를 무한으로 드실 수 있는 곳인데요. 오늘 두 번째 식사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압구정 어성일식에 두 번째 방문을 하게 됐어요. 앞전에 제가 이렇게 방문했을 때보다 샤리도 바뀌고 리뉴얼이 조금 됐다고 하는데요. 오늘도 어성일식에 디너 오마카세 무한리필 들어갑니다.
나무 플레이트가 준비되었고요. 옆에는 야채 절임이라고 하는 츠케모노예요. 초생강과 야마구라게, 배따라 츠케가 나오네요. 스시집의 스타트인 계란찜, 자완무시가 준비됐고요. 트러플 향이 솔솔 나네요. 안에는 표고버섯을 넣고 식감을 살려줘서 트러플 향과 잘 어울렸어요. 자완무시도 보드랍게 잘 조리됐네요. 이날 마트에 장을 보러 가서 추천받은 샴페인인데요. 어니스트 라페뉴라고 삼만 원 후반의 가격으로 굉장히 좋은 아이를 발견했네요. 토스티한 향도 있고 단맛이 깔끔한 편이라 편하게 마시기 좋은 것 같아요.
저번처럼 해삼 초회가 나왔어요. 초회는 생선이나 해산물, 날 미역 등을 식초, 소금, 간장에 살짝 묻혀 만든 회 요리를 말하는데요. 저번에도 느꼈지만 초회는 상큼함이 좀 덜한 느낌이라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상큼하면 처음에 입맛을 돋구기 더 좋을 것 같네요. 예쁜 모양으로 나온 차가운 소바 요리가 준비됐어요. 안에 민물장어인 우나기가 들어있고요. 후토마키처럼 김으로 돌돌 말아서 나왔는데 어, 예쁜 요리인데 먹기는 좀 불편하네요. 숟가락을 따로 주시면 먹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가쓰오부시로 맛을 낸 은은한 소스와 장어, 소바가 함께 들어있어 든든한 느낌이에요. 이제 사시미를 준비해 주시고 계시네요. 일단 셰프님께서 오마카세로 준비를 해 주시고 부족한 거나 맛있었던 재료는 사시미나 스시를 따로 주문해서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어요. 처음에는 흰살 생선 위주로 준비해 주셨고요. 오른쪽부터 광어, 농어, 도미 뱃살, 마스카와한 참돔이 나왔어요. 마스카와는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 껍질을 살리는 조리 방식을 말하는데요. 이렇게 광어는 숙성이 좀 많이 된 듯한 느낌이었고요. 농어는 제철이라 그런지 탄력감도 좋고 괜찮았어요. 도미 뱃살은 잘게 썰어서 유자 껍질을 뿌리셨다는데 지방기의 고소함과 향긋함이 더해져 흰살 생선 중에 제일 맛있게 먹었네요. 두 번째로 참치 사시미가 준비되는데요. 몰타산 참치라고 하네요. 어, 참치 사시미 옆에 같이 스이모노를 준비해 주시는데요. 어, 사시미 플레이트 위에 국그릇을 올려줘서 약간 신경이 좀 쓰이긴 하네요. 스이모노는 맑게 끓여낸 국을 말하는데요. 모시조개를 넣어 시원하게 끓여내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기름진 참치를 먹고 그 다음에 내어주셨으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참치 등살인 아까미, 중간 뱃살인 주도로, 대뱃살인 오도로, 마지막 가마도로까지 부위별로 네 가지 나왔어요. 아까미는 산미도 좋고 맛있네요. 아, 근데 주도로 포함해서 다른 부위는 기름기가 좀 많았는데요. 평소에도 저는 아까미나 담백한 주도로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같이 간 일행들은 이날 참치에 기름기가 많아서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개인마다 음식을 좋아하는 취향이 있어서 식사를 하며 이런저런 음식에 관한 얘기를 나누는 재미가 너무 좋네요.
세 번째 사시미가 준비됐어요. 잿방어, 줄무늬 전갱이, 능성어예요. 마지막에는 잿방어를 쯔개를 해서 트러플을 뿌려내셨다고 하네요. 쯔개는 간장에 절이는 조리 방식을 말하는데요. 어, 같은 생선이라도 이렇게 변주를 주니 재밌네요. 같이 간 일행분은 트러플 향이 나는 이 잿방어를 먹고 너무 맛있다며 엄지척 올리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능성어가 제일 맛있게 먹었어요. 일본식 회덮밥 요리인 카이센동이 나왔어요. 내장에 버무린 게살과 성게알인 우니, 연어알 이쿠라가 들어있어요. 카이센동은 이렇게 쓱싹쓱싹 비벼서 먹으면 맛있는데요. 아까 참치가 많이 기름져서 가마도로를 안 먹었었는데 카이센동에 같이 넣고 저는 비벼줬어요. 재료가 풍성해서 맛있게 먹었네요. 간장을 넉넉하게 넣어서 그런지 간간해서 술 안주 삼아 먹기 좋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무슨 요리를 준비하시나요? 참치 배꼽살을 아부리해서 안에 우니를 넣고 돌돌 말아서 주셨는데요. 아부리는 토치로 그을려서 굽는 조리 방식을 말해요. 김에 감싸서 내어주셨는데 구운 참치의 불향과 안에 크리미한 성게알, 위에 유즈코쇼라는 유자향이 나는 알싸한 소스를 더해 느끼함을 잡아주고 상큼함을 더했네요. 이번에는 전복찜과 게우소스, 샤리를 준비해 주셨고요. 게우소스는 전복 내장으로 만든 소스고 샤리는 초밥을 만들 때 쓰는 조미된 밥을 말하는데요. 사실 앞전에 어성일식의 게우소스를 먹어봤는데 버터와 설탕을 넣어서 느끼하면서 단맛이 강해서 제 입맛에는 안 맞았었어요. 이번에 게우소스 레시피를 바꾸셨다고 하더라고요. 단맛은 없어지고 느끼함도 많이 줄여져서 괜찮았어요. 전복과 함께 먹으니 고소함도 좋고 내장향이 은은하게 나네요. 제가 좋아하는 고등어로 만든 봉초밥, 보우즈시가 준비되고 있어요. 봉초밥은 봉처럼 만든 스시라고 해서 보우즈시라고 부르는데요. 보통은 고등어를 초절임하는 심해 방식을 하고 업장마다 다르지만 이렇게 아부리를 해주시는 곳도 있고 안 하시는 곳도 있어요. 안에 초생강과 시소, 파를 넣어서 향긋함을 살렸네요. 고등어가 초절임이 아주 살짝만 돼서 신맛이 과하지 않아요. 초절임을 많이 하면 소금간과 초향이 많이 배어서 호불호가 있는데 이렇게 살짝 초절임을 하면 호불호 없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시마아지, 줄무늬 전갱이 스시가 처음으로 나왔어요. 시마아지가 이날 탄력이 좋네요. 보통은 숙성을 통해 부드럽게 풀리는 식감을 많이 접하는데 숙성을 많이 안 하셨는지 쫄깃한 느낌이 살아있어서 어, 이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샤리. 앞전에 제가 샤리의 간이나 스시를 주는 니기리가 너무 아쉽다고 했었는데 이번에 샤리가 바뀌었다고 해서 맛을 더 예민하게 느껴봤어요. 샤리의 간이나 식초가 바뀐 것 같지는 않았고, 어, 샤리의 수분감이나 알알이 탱글한 식감을 살리셨네요. 온도감도 저번보다 좀 높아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많이 개선된 것 같네요. 두 번째로는 전갱이, 아지를 심해에서 나왔어요. 안에 파를 넣고 위에는 초생강을 올려냈는데요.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어성일식의 샤리의 간이 약한 편이라 심해를 한 생선들이 더 좋네요. 소금간과 초향이 배어 있어서 간도 맞춰주고 감칠맛도 살려줘서 샤리의 단점이 보완되는 것 같아요. 아마에비, 단새우와 우니가 올라갔어요. 우니 상태도 앞전보다 훨씬 좋네요. 아마에비는 신선한 단맛과 탄력감 있는 식감도 좋았는데, 어, 우니는 최상급의 퀄리티가 아니라 콤콤한 향이 살짝 있어요. 그래도 무한리필이라는 걸 생각하면 훌륭하네요. 이거 열 점 먹으면 그냥 본점 뽑는 듯? 니싱, 청어예요. 보통은 스시집에서 청어 위에 파나 생강으로 만든 야꾸미를 올리는 게 보통인데요. 이날은 청어만 깔끔하게 내어주셨어요. 칼집을 촘촘하게 내어서 간장이 쏙쏙 배어있네요. 간장 양을 좀 많이 주셔서 그런지 느끼하지 않고 야꾸미는 없지만 심심한 느낌 없이 괜찮았어요. 껍질에 살짝 아부리한 금태가 나왔어요. 위에는 간장이 아니고 소금이 올라갔는데요. 금태는 옥돔과 비슷한 식감과 향을 닮았다고 볼 수 있어요. 아부리를 아주 살짝 해서 불향도 은은하고 이날 금태가 상태가 너무 좋네요. 삼겹살 부위를 구워서 한번 찌고 삶았다고 하는 고기 조림 요리가 나왔어요. 이 요리는 손님에게 여쭤보고 원하는 손님들에게만 주신다고 하는데 무조건 주문해야죠. 맛있네요. 단짠 단짠 맛의 소스인데 부드럽게 찢어지는 장조림 같은 식감이라 역시나 술 안주로 좋네요. 겨자는 살짝 올려 드세요.
가리비와 우니크림이 올라간 스시를 내어주셨는데요. 스시집에서 많이 하는 조합이에요. 구운 가리비 위에 우니와 크림을 섞어 만든 소스를 올려주세요. 제 입맛에는 이날 우니크림 소스가 좀 비리고 느끼한 맛이 있네요. 그냥 가리비만 먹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가리비와 좋은 궁합인데 아무래도 우니크림은 앞전 게우소스처럼 개선이 좀 필요해 보이네요. 튀김 요리도 내어주셨고요. 금방 갓 튀겨서 내어주셔서 새우튀김 맛있게 잘 먹었어요. 식사로 이나니와 우동이 준비됐고요. 이나니와는 얇은 면으로 만든 우동 요리인데요. 마지막 식사로 깔끔하게 가쓰오부시 육수로 맛을 내서 마무리하기 좋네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어성일식의 음식들이 아직 아쉬움이 남는 건 여전한데요. 김의 퀄리티나 부재료의 상태 등 아무래도 무한리필이라는 재료값에 맞춰야 하면 업장의 입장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처음에 사장님께서 인사를 하러 와주셨는데 지금 코스트가 오십 퍼센트 가까이나 된다고 하니 재료값이 너무 많이 들어가네요. 두 시간이라는 시간은 정해져 있지만 많이 드시는 분들은 스시를 서른 피스에서 마흔 피스까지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같이 간 일행분들도 남성분들이라 저보다 식사량이 많아서 스시를 몇 피스 더 드셨는데 무한리필이라는 매력은 무시할 수가 없나 보네요. 오마카세가 끝나면 아쉬움이 남는 분들이나 좋아하는 재료를 정해서 마음껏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성일식의 오마카세 무한리필을 드시면 만족스러워할 것 같아요. 다음번 제 재방문 의사는요? 저는 간이 약한 샤리를 좋아하지 않아서 그런지 제가 원해서 예약을 하지는 않겠지만 혹시 주변 지인들 모임 장소로 연락이 오면 큰 기대감 없이 술 한잔 기울이며 실컷 먹을 것 같네요.
오늘도 맛있는 저녁 감사했습니다. 다음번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